안녕하세요. 아쇼티비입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분양가 착한 아파트 찾기 참 쉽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발품 팔아서 정말 괜찮은 단지들만 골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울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울산 신축단지 분양가 대부분 칠억대라는 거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여드릴 이곳은 울산 중구 다운이 지구에 도심 가까운 핵심 택지지구에 자리 잡은 데다가 전세대 팔십사 타입 구성에 분양가는 무려 사억대부터 시작하는 울산 우미린 어반파크입니다. 이미 많이들 계약하셨고 지금은 몇 세대만 남아있는 상황이라 좋은 조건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을 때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앞으로도 이런 착한 분양가 단지와 전국의 줍줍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그리고 상단에 아쇼티비 번호로 문의만 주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이제 지금부터 이 단지가 왜 괜찮은지 입지부터 제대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울산 우미린 어반파크는 울산 중구 다운이지구 비 사 블록에 들어서는 총 칠백삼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전 세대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된 단지이고요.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에도 신경을 쓴 구조입니다. 행정구역은 중구지만 바로 인근에 울주군과 남구 생활권이 맞닿아 있어서 남구의 생활권도 자연스럽게 공유할 수 있고요. 우정혁신도시나 구영지구 상권 이용도 가능합니다. 특히 다운이 지구는 구영지구, 송정지구, 우정혁신도시를 잇는 대규모 택지지구로 앞으로 울산의 새로운 중심이 될 가능성이 큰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운이 지구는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저밀도의 주거 환경이 조성될 예정이에요. 단지 인근으로는 역사공원과 녹지 공간도 계획돼 있어서 도심 속에서도 여유로운 주거 분위기를 누릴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교통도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다운교 신설은 물론이고 울산 외곽순환도로 개통과 국도 십사 호선 확장도 예정돼 있어서 교통 인프라도 확장 예정 및 추진 중이고, 무엇보다 이 지역은 도심융합특구로 지정돼서 행정과 산업, 주거가 복합적으로 들어서면서 개발 속도도 빠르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실내 체육부터 교육, 휴식 공간까지 웬만한 커뮤니티 시설은 거의 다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에듀존입니다. 한 층 전체를 교육 문화 공간으로 꾸몄는데요. 북카페, 독서실, 그룹 스터디룸, 스터디라운지, 유아문고, 회의실, 다목적실까지 공부, 독서, 모임까지 한 공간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운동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탁구장, 실내 체육관, 그리고 스크린 골프, 골프 연습장, 퍼팅존까지 모두 들어오고요. 특히 다목적 실내 체육관은 농구나 배드민턴 같은 생활체육도 충분히 가능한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라 운동 즐기시는 분들에겐 실용적인 장점이 될 수 있죠. 또 한 가지, 울산에서는 보기 드문 시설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스카이라운지입니다. 단지 최고층인 이십오 층에 스카이라운지와 게스트하우스가 마련될 예정인데요. 조망도 좋고 외부 손님이 오셨을 때 편하게 묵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된 점이 참 인상적이에요. 이런 구성은 보통 고급 브랜드 단지에서만 볼 수 있는 수준이죠. 이 정도 규모와 구성을 갖춘 커뮤니티는 정말 흔치 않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여드리면서 이 단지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 바로 가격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채광도 잘 들고 맞통풍도 가능해서 실제 거주하시는 분들 만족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이 타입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기본 구성으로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현관 쪽엔 워크인장과 주방 팬트리가 따로 마련돼 있어서 수납도 넉넉합니다. 주방도 와이드하게 잘 빠진 구조로 답답한 느낌이 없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널찍한 다용도실에 독립적으로 배치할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실제로 모델하우스 보신 분들 반응이 생각보다 훨씬 넓다, 구조가 시원하게 빠졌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이야기 드릴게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단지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분양가가 사억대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울산에서 공급 중인 신축 아파트 분양가 대부분 칠억 안팎까지 올라간 상황인 거 다들 아시죠? 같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최소 이억 가까이 차이가 나는 셈이에요.
게다가 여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입니다. 그래서 인근 시세에 비해 가격이 눌려있는 만큼 입주 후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예요. 실제로 최근 울산 주요 단지들 중심으로 전용 팔사 기준 매매가가 오억 후반에서 칠억 초반까지 오르고 있고 올해 들어서 거래량도 꾸준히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격대에, 이 입지에, 이 정도 커뮤니티와 상품 구성을 갖춘 단지는 앞으로 다시 나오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현장에서도 좋은 층이나 방향은 이미 빠르게 마감되고 있는 상황이라 너무 오래 고민하시면 놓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문의 한번 남겨주세요. 지금부터는 편안하게 팔사에이 타입 실내를 둘러보시고요. 이어서 바로 팔사씨 타입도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타입 모두 구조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비교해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팔사씨 타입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타입은 유니크한 탑상형 구조로 거실이 이면으로 개방되고 복도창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채광, 통풍, 개방감이 모두 뛰어난 구조입니다. 주방은 탑상형에서는 보기 드문 와이드한 디귿자 형태로 공간 활용도 좋고 동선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수납 역시 팔사에이 타입과 동일하게 안방 드레스룸, 주방 팬트리, 현관 워크인장, 넓은 다용도실까지 모두 갖춰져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팔사씨 타입도 편안하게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우미린 어반파크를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요즘 마음에 드는 아파트 쉽게 찾기 어렵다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곳은 깔끔한 환경과 잘 갖춰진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새 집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잘 맞는 단지라고 생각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현장 방문 예약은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아쇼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